안녕하세요. 라이언하트 스튜디오의 김재영입니다. 저는 MMORPG의 본질은 수많은 유저들이 자신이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며 때로는 싸우고 때로는 협력하며 커뮤니티를 통해 더 크게 성장해나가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자아 이제 봅시다. 이 모든 것이 바로 MMORPG의 본질이자 저희 오딘, 오딘이 서버로 가는 세상입니다. 2014년, 블레이드란 게임을 통해 모바일 액션 RPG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면, 이제, 오딘, 바랄라 라이징을 통해 MMORPG의 새로운 정점을 찍는 게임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게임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만들어가며 있어 가장 중점을 둔 것은, 다양한 영웅들이 서로 혼돈하고 갈등하며, 누가 선인지 악인지 모르는 세상. 그 속에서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바로 그러한 좀 적동적인 봅시다. 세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북유럽 신화의 상상력 넘치는 웅대한 세계관 다양한 영들과 기괴한 몬스터들 모두가 파국을 맞는 비극적인 스토리 등은 충분히 매력적인 소재였습니다. 여기에 오딘만의 신화적 재해석을 가미하여 제희게임이주구하는 새로운 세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오딘, 바랄라 라이징을 통해 유저 여러분들은 오딘, 토르, 로키 등 다양한 영들과 함께 북유럽 신화 속 세계를 마음껏 탐험하며 정복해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저희가 게임을 만들어감에 있어 도전 과제로 삼은 것은 모바일과 PC의 한계를 뛰어넘는 최고의 풀 3D 그래픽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3D 스캔 및 모션 캡처, 페이셜 모핑 등 다양한 기술적인 시도를 통해 현존 최고, 4K 이상의 그래픽을 잘, 구현했다고 잘 할수 있습니다. 잘들려요 대부분의 게임들이 여전히 채널로서 분산된 사실상 MMO를 할수 없는 환경에서 플레이되고 있지만 저희는 모든 유저들이 한 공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진정한 오픈월드를 구축했습니다. 팀리스 환경을 통해 여의도 면적보다 큰 다양한 재력들을 로딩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모험하는 진정한 MMORPG의 미래에 빠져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북유럽시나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를 살린 저는 스리아 해봐가지고... 공화몬스터들이 등장하며 그들과의 전투 또한 강렬하고 적나라한 표현을 가미하여 진정한 성인 취향의 MMORPG를 만들어냈습니다. 함께 플레이하는 재미를 극대화한 파티 플레이어와 인스턴트 던전은 물론 수백 명의 유저들이 함께 싸울 수 있는 전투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진정한 MMORPG의 세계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2021년 유저 여러분들은 저희 오딘 바랄라 라이징을 통해 MMORPG의 정점을 경험하시길 기대합니다. 그가 화라고 단검이네요. 소설리스소설리스도 진짜 재밌을 것같긴한데 실러가 많이 이쁘네요. 네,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세요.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오딘 라 라이징의 개발 총괄, 아, 개발 총괄, 총괄. 한입니 오딘 바랄라 라이징은 기본적으로 전사 계열의 워리어 마법 딜러 계열의 소서리스 대인전에 네, 능한 로그 딜러 계열의 프리스트 이렇게 네 종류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이 클래스들은 모션만 다른 딜러가 아닌 각기 완벽히 다른 역할을 수행합니다. 역할 수행이 진짜 중요합니다. MMORPG에서만 아니라 각각의 클래스는 전직을 통해 상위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고 전직이 있다. 각각의 전직 클래스는 완전히 다른 전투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클래스를 오딘 바랄라 라이징에서 플레이해 볼수 있습니다. 클래스가 굉장히 많나 봐요. 근데 변신으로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앞서 소개해드린 클래스들은 각각 액티브 스킬들과 패시브 스킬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들은 클래스의 역할과 특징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유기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서는 단순히 자동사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스킬 이후에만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연계 스킬, 그리고 특정 상황에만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건부 스킬이 있어 전투를 더욱더 다채롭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만의 스킬콤보를 스킬 구성하여 하신데요? 가장 효율적인 전투 방법을 만들어 스킬 나갈 수있어 기존의 MMORPG에서 느낄 수 없었던 전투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은 사막 오딘 바나나 라이징은 기본적인 길드 시스템은 물론이고 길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길드원들이 합심하여 보스를 잡는 길드협동 던전이 있으며 유저들끼리 던전. 팀을 이루어 한 전장에서 대규모 혈투를 벌이는 발랄라 대전을 통하여 앞으로 다가올 공성전을 미리 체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공성전도 있다고 하네요. 오딘 발랄라 라이징에서는 최고의 신들과 유저들이 대립하는 컨셉에 맞게 토르와 로키 같은 북유럽 최고의 신들과 대적할 수 있는 필드보스 레이드가 있습니다. 필드보스 레이드. 해당 지역은 매우 위험하여 유저나 길드 간에 긴밀한 협동을 통하여 신화 속 전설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파티 유저들끼리 서로 도와 최종 보스를 물리치는 인스턴스 던전 형태의 아인 파티 던전을 통하여 PC 시절 즐겼던 MMORPG의 감성을 고스란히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게 한 번에 나온다고요? 앞서 계속 강조해왔던 로딩 없는 넓은 심리스 필드에서 유저들은 거의 모든 지역을 제한 없이 다갈수 있으며 벽을 기어올라 건물 지붕을 올라갈 수도 있고 벽을 기어 그 지붕에서 뛰어내리면서 공중 탈 것을 타고 드넓은 맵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호수를 향해 폭포 뒤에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도 있고 NPC가 물속에 빠뜨린 장난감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탐험과 자유도를 통해 단순 자동 사냥과 레벨업 일변도를 벗어나 콘솔의 오픈 월드 게임을 즐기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 이외에도 월드보스레이드, 거래소 등 거래소. 다양한 콘텐츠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콘텐츠가 몇 개야? 오딘 바라라 라이징의 개발진들은 최고의 게임을 제공하기 위하여 많은 고민과 노력을 이어갈 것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와봐야 알긴 하는데, 안녕하세요. 본부장님이라 가랄라라이징의 서비스와 부장님이에요. 운영을 맡고 있는 이시우입니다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오딘에 대한 많은 관심과 기대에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서비스 운영 방향과 아, 이게 사업 정말 일정에 중요하죠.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오딘을 통해 여러분들께, MMORPG의 본질적 재미를 제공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저 여러분들께서는 게임 외적인 요소에 전혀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 없이 오직 오디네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체적으로 개발한 솔루션과 적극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게임 내 생태계를 해치는 불법 프로그램과 어뮤징 행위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분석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게임과 관련된 정보들을 가감없이 제공하며 정직한 자세로 소통하겠습니다. 적극적인 피드백 반영과 주기적인 밸런스 조정을 통해 항상 여러분들을 향해 열려있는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며 특정 클래스를 선택한 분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의 업데이트 또한 양보다는 질적인 부분에 집중하여 단순히 숙제 컨텐츠가 아닌 플레이와 성장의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오딘은 스마트폰의 편리함과 PC의 감동을 모두 안겨 드릴 수 있도록 멀티 플랫폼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딘을 통해 최상의 그래픽으로 개발한 광활한 오픈필드에서 개인과 집단, 협동과 경쟁을 통해 도전과 성장의 즐거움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오딘 바랄라 라이징은 5월 29일 모바일과 PC 플랫폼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부터 카카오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서버와 캐릭터명 사전 선점이 시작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미쳤다. 저희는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쇼케이스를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이 불멸의 존재였다면. 자신을 지켜줄 군대도 필요 없었겠지. 실제 플레이 영상이라고 하네요. 이곳은 신조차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곳. M M I P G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자는 아무도. 진짜 얘기가 없다 아직 안 끝나지 않았을까요? <목소리를> 신일지라도 이곳은 신조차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곳. MMORPG 신의 영역에 도전하다. 오딘, 발할 라이징. 사전 예약 중. 당신의 이름으로 쓰여진 네, 끝이야. 거대한 북유럽 신화. 당신의 이름을 선점하라. 6월 2일 사전 캐릭터명 선점 오픈. Odin v a l h 먼저 6월 29일 날 정식 오픈닝 거는 확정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멀티 플랫폼도 확정이 되었죠. 로그랑 힐러, 전사, 그 마법사. 로그에서는 활 단검이 있고요. 캐릭터는 지금 일단 4개로 나와 있어요. 거기에 대한 전직이 또 이제 있다고 합니다. 일단 캐릭터 4개를 시작을 해서 각각의 캐릭터를 키우다 보면 전직을 통해서 상위 클래스로 전직을 시킬 수가 있고요. 어떤 전직을 하냐에 따라서 전투 스타일이 플레이가 다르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투 스타일 플레이 다른 게 보통 메이플이라던가 던파라던가 30레벨 혹은 70레벨이 되면 2차, 3차 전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액티브, 패시브 스킬은 있는 거는 당연히 아실 거고 특히나 MMORPG만큼 캐릭터마다의 역할 수행이 잘 분배가 되어야지 좀더 좋은 게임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킬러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스킬을 캐시로 내놓으면 안 되고요. 무조건 자동으로 배울 수 있게끔 해놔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거기에 이제 힐러들의 그 스킬들이 얼마나 파티에서의 역할이 잘 분배가 되는지 그 부분까지도 봐야 될것 같고요. 자동 사냥 뿐만이 아니라 이제 연계 스킬도 있어서 자동으로 들어가는 연계 스킬과 그 다음에 조건 상황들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수동으로 어, 특정 스킬들 이런 거는 보통 레이드 라던가 아니면 대규모 전투 혹은 협동 던전 컨텐츠에서 사용될 때 수동 스킬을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시스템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길드 시스템에서 길드 협동 던전 그 다음에 대규모 혈투 바랄라 대전 이게 아마 pvp로 예상이 되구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공성전이 나올 예정이고 그 다음에 필드 보스 레이드 4인 인스턴트 던전과 그 다음에 월드 보스까지 이렇게까지 컨텐츠들이 나와 있는데 굉장히 많죠 이거에다 당연히 거래소까지 같이 있는 시스템이라서 1대1 거래는 없는 것 같아요 컨텐츠들을 떠나서 게임 영상 내에서 나왔듯이 벽을 기어 오를 수가 있고요뭐 밑에서 수영을 할 수가 있고, 여기저기를 다갈수 있다고 해요. 어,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다는 뜻이고요 약간 어느 정도 검은사박 모바일에다가, V4에다가, 거기다가 원신 느낌, 그런 젤다의 전사 같은 느낌의 자유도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네, 그래서 공중에 올라가서 거기서 탈 것을 타고, 날아다닐 수도 있고, 그런 탈 것에 대한 부분이 과금 요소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른 걸 떠나서, 아이템적인 부분에서는 어, 뽑기 시스템이 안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전직 시스템이 있다는 거 보면은 변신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과금 요소가 강, 굉장히 좀 중요하긴 하겠죠 그냥 여기에 대한 컨텐츠적인 부분 어, 이런 걸 봤을 때는 확실히 기대가 되는 기대작이기는 해요